여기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 길이가, 원래는 이제 약을 칠 때 여기서 요렇게 들어와 가지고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이러니까 참 불편하거든요. 약 칠 때. 여기 채소들도 있고 여기 입구도 좁고 매 해년마다 약 칠 때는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굉장히 불편하죠. 진짜. <laughs> 저 강아지가 주인 온다고 난리네. 그래서 올해는 방법을 달리 하기로 했습니다. 다른 방법으로 유튜브에 그 어르신이 말씀하신 얘기가 생각이 나서 나도 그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서 그 방법으로 한번 바꾸려고 합니다. 예, 두둑이 한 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 중간에, 두둑 중간에 여기 고추를 빼 가지고 저쪽으로 옮겨 심을 겁니다. 왜 그러냐면 중간에 길을 내 가지고 약 칠 때, 약 칠 때 요 호스를 끌고 요리 들어가 가지고 저 끝에서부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약을 치면 되니까, 원래는 약을 칠 때 저저서 들어갔다가 약 치고 또 나갔다가 또 약 치고 또 저 끝까지 나갔다가 <laughs> 또 약 치고 이랬거든요. 근데 그 유튜브 어떤 어르신이 그렇게 하면은 골병 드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고추 그 두둑 중간에 길을 내라. 길을 내 가지고 중간으로 들어가 가지고 약을 이렇게 왔다 갔다 왕복 치면은 엄청 편하다. 왜 골병 들게 그렇게 약을 치노 다들. 아, 그래서 그 어르신 말씀하신 게 생각이 나서, 아, 참 어르신들은 확실히 지혜가 있긴 있다. 제가 그렇게 약 치는 걸 유튜브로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. 다들 보면 뭐 대농하시는 분들도 전부 기다란 두둑을 왔다 갔다 하더라고. 그래서 올해는 그 어르신 말씀대로 제가 요 가운데 고추 한 줄씩만 뽑으면 되거든요. 한 줄만 쭉 뽑으면 되니까 뽑아 가지고 저쪽으로 옮기려고 물하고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.
한번 뽑아 봐야 되겠죠. 예, 지금 고추를 전부 두둑당 하나씩 전부 뽑았습니다. 뽑아가 길을 냈습니다. 길을 내고, 본래는 저 끝에 거 안 하려고 안 뽑으려 했는데 일부러 뽑았습니다. 그냥 어차피 길이니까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 이제 뽑아 가지고 저쪽으로 전부 물 주면서 심었습니다. 예, 물 주면서 둘, 넷, 여섯 폭이네. 예, 심었고 이제 결속기로 한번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결속기가 <laughs> 제 결속기 다 떨어졌습니다. 밑에 손잡이 있는데 엄청 오래 써가지고. 그리고 이게 제가 어제 비가 이번에는 적게 온다 해가지고 엄청 적게 온다 해가지고 저녁에 물을 조금씩 조금씩 줬거든요. 물을 조금씩 해가지고 여기다가 아, 한 커피잔 머그컵 머그컵 하나 정도 이렇게 물을 줬습니다. 물 주고 난 다음에 여기 이제 위에다가 그 진딧물약 있죠. 진딧물약. 진딧물약을 착착착 뿌리면서 조금씩 줬습니다. 아, 결속기. 어? 안 되네. 잠깐만. 예, 요거 저 고추 뽑아 가지고 이제 다 심고 어 심었습니다. 그래서 방금 형님이 그 강아지 저기 밥 주러 와가지고 형님이 지나가면서 아니 너 고추 다 심었는데 뭘 또 심노? 이라, 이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아 형님 요 해마다 약 치는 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여기 길을 내 가지고 어 약, 약을 칠 때 저리 들어가 가지고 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치면은 저 끝에까지 안 나가도 되니까 훨씬 편합니다. 안 편하겠습니까? 이라니까 와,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이다. <laughs> 와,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이네. 진짜 그거 어? 그래서 내가 아, 그 유튜브 그 어르신이 그 알려줘 가지고 저도 한번 올해는 따라 해보려고 한번 합니다. 그러니까 아, 그거 진짜 자, 좋은 생각이다고 내보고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. <laughs> 갑자기 결속기가 안 돼가지고 깜짝 놀랐네. 이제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예, 이렇게 하면 뭐 한 손으로 그냥 이렇게. 음. 영상 찍으면서 하니까 좀 불편하게 한데, 예. 왼손으로 요렇게 요렇게 하고 오른손으로 여기다 대고 이렇게 밀면은 됩니다. 뭐 이런 거는 뭐 애들 장난이지. 이런 건 애들 장난 아닙니까? 그 뭐 <laughs> 애들 장난이지 이거. 근데 사람들이 결속기를 사용 안 하고 묶는 사람들도 있더라고. 묶는 사람들도 있는데 결속기를 사용하면 엄청 편합니다. 음. 이렇게 이렇게만 해놓으면 바람 불어도 어중간하게는 어느 정도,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잘 견디니까 걱정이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도 수고하십시오. 축복합니다.